안녕하세요. 온누리교회 여성사역 본부장 조호영 목사입니다. 어, 사람들은 종종 묻습니다. 어, 여성 목회자가 있네. 그리고 여성 사역이 있네. 그리고 왜 어, 여성 사역을 통해서 어, 많은 사역이 이루어지고 있네. 여전도의 여선교회는 아는데 여성 사역은 뭐야? 여성 사역이 하는 일은 뭐야? 왜 필요해? 많은 질문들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여성 사역에 대해서 그리고 여성 목회자에 대해서 허심탄회하게 이렇게 말씀을 나누고 좀 함께 이야기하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우리 세 분 여성 목사님이 계시거든요. 각자 좀 소개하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영순 목사입니다. 여성사역 한 지는 십육 년 된 것 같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권오향 목사입니다. 여성사역 시작한 지는 십육 년?
아, 십육 년 됐어요, 벌써?
네.
예, 참 저희도 만난 지가 오래됐습니다. 저희 집사 때부터 서로 알고 그러던 많은 사람들이 또 이렇게 교역자가 돼서 또 새롭게 만나 사역을 하는데요. 우리 김현실 목사님.
또 차세대 팔 년, 또 대학 청년부 하면서 거기서 또 팔 년, 그리고 또 이제 이렇게 여성사역에 조인돼서 같이 하게 돼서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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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온누리교회에서는 사역을 제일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네요.
네.
사실 온누리교회는 한, 어, 전임만 해도 거의 스무 명에 가까운 여성 교역자들이 계세요. 어, 그런데, 어, 이렇게 다른 교회에서 오신 분들은 좀 놀라기도 해요. 여기 여성 목회자가 이렇게 많은가? 어, 그러면서 그분들은 어떤 분들이야? 이렇게 궁금해하기도 <laughs> 하는데 좀 소개해 보시죠. 가족이 어떠신지.
네, 저는 어, 딸 둘 있는데 둘 다 결혼했고요.
음.
지금 손주 한 명, 손녀 한 명 있고, 어, 저는 모르겠어요. 가정에는 그렇게 열심히 좋은 엄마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제가 여성사역에 있으면서 제가 회복돼서 그런지 아이들이 잘 자라준 것 같습니다.
우리 권오향 목사님.
네, 저는 아들만 셋이거든요.
<laughs>
시샘말로 목매달감이라고 <laughs> 얘기들 하시는데 아들 셋을 또 키우는 것은 정말 쉬운 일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예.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무릎 꿇을 수밖에 없었고 하나님께서 키워달라고 부르짖을 수밖에 없었던 시간들이었던 것 같거든요. 그런 가운데 하나님이 정말 저희 세 아들을 키워주시는 것들을 너무 감사했고요. 지금 또 손녀딸 하나, 또 손주 하나, 이렇게 두 명의 너무 사랑스러운 손주를 보고 있습니다.
예.
우리 김현실 목사님도 할머니 되셨는데.
아, 저는 여성으로서 겪을 수 있는 다양한 가족을 다 경험한 것 같아요. 시어머니 이십칠 년 모셨고, 시동생도 같이 살았고, 또 신앙이 별로 투철하지 않은 남편과 <laughs> 그리고 이제 아들 하나 있고요.
예. <laughs> 예. 예.
지금은 예, 손녀, 그리고 태중에 또 다른, 어, 아이가, 예, 너무, 예, 감-, 감사합니다.
예. 아, 그래요? 둘째가 지금 있군요. 예.
그냥, 예.
예. 그렇게 생각하면 제가 아, 가장 손주 부자인 것 같아요.
음.
저는 네 명의 손주들이 있으니까. 어, 그런데 이제 사실 여성들이 교회에 와서 이렇게 풀타임으로 목사로 어, 사역하기로 결정하는 것은 쉽지가 않다는 것을 압니다. 그리고 저도 목사로 이렇게 사역을 하다 보니까 가족들의 도움 없이는 이게 쉽지 않다. 어, 그런 생각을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맞죠? 새벽에 나오고 밤에 들어가고 저희 집에서 늘 떨어지지 않는 게 햇반이고요. <laughs> 그래서 정말 이렇게 지금 처음부터 지금까지 시간에 남편과 아이들의 도움과 또 그들의 기도 때문에 여기까지 온 것 같습니다. 가족이 가장 큰 지지자죠. 네.
그래서 저도 늘 남편에게 내가 하는 사역 구십 퍼센트는 당신이 한 거야 <laughs> 이렇게 이야기할 때가 있는데요.
네.
우리 김현실 목사님 어떠세요?
저는 음, 시어머니랑 같이 살면서 너는 솥뚜껑만 가지고 어, 살 팔자는 아닌 것 같다. 이제 이렇게 해서 시작된 어, 신학의 길이 저희 신우가 굉장히 많이 반대를 했어요. 그 반대의 이유는 어, 어머니에 대한 사랑이죠. 왜 우리 엄마를 네가 신학한다고 힘들게 하냐. 손에 물 한 번 안 묻혔는데 왜 너 때문에 힘들게 하냐고. 그 사랑이란 이름 때문에 많이 반대를 했었어요. 근데 세월이 지나고 나니까 우리 신우도 예, 그 많은 세월 지나면서 저에게 아, 제일의 중보 기도자로 세워졌습니다.
음, 음,
고통의 시간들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런 시간들을 예비해 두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음.
예.
사실 우리 권오향 목사님은 아이들 아빠를 일찍 보내고 또 이 목회의 길을 들어서게 됐는데 쉽지 않은 결정이었을 것 같아요.
네.
자녀들을 아빠 대신 키우는 입장에서 식구들한테 이제 제가 아무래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이 길을 가야 되겠습니다라고 선포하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거든요. 그래서 한 이 년은 고민을 하고 기도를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어느 때가 돼서 가족들한테 얘기를 했는데 너무나 생각, 그, 의외로 가족들이 그래, 너는 하나님이 부르시고 또 그 길을 가야 하고, 예, 양쪽에서 다 너무 동의해 주셨어요. 흔쾌히.
음, 음.
그래서 감사하게 이렇게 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새 목사님이 많은 가족들의 기도와 도움으로 여기까지 지금 이십 년 전후로 사역을 해 오셨는데요. 내가 여성 사역하길 참 잘했다. 우리 여성들을 만나면서 그런 경험들이 많을 것 같아요.
네.
어떠세요?
제가 여자라서 조금 불리하고 힘들 때가 있었거든요. 그런데 여성 사역하면서 아, 이건 여성만이 해줄 수 있는 일이고 또 여성 목회자이기 때문에 와서 이야기하고 울고 그럴 때 같이 음, 끌어안고 울고 음, 회복되어지는 거, 그 과정까지 그런 눈물을 참 많이 흘린 게 여성 사역이었던 것 같은데 그 눈물이 슬프기보다는 하나님이 너무 그 자매자매를 사랑하시고 또 그 사랑을 보여주기를 저를 통해서 또 뭐 말씀을 통해서 그럴 때마다 하나님 제가 뭔데 이렇게 하나님의 그 이들을 향한 사랑을 전할 수 있는지 날마다 감동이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권오향 목사님, 여성 사역은 뭐다? 라고 좀 말씀해 보세요.
어, 저는 여성사역은 가정에서 마찬가지로 돕는 배필의 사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남자 목사님들 너무 귀하게 사역하시지만 또 여성이 갖고 있는 고유의 또 특성들을 부족함이 있을 때 그것들을 잘 메꾸면 정말 교회 안에 성도들이 너무나 아름답고 풍성하게 성장하고 회복할 수 있으리라 하는 생각을 가지고 사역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어, 우리 그 신학교에 많은 여성들이 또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 후배들이죠. 여성 교역자가 되는 후배들에게 어, 나는 이거는 꼭 준비해라. 좀 팁처럼 좀 나눠주고 싶은 그런 조언이 있을까요? 음.
아, 저는 어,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셔서요. 장로회 신학대학교에서 강의를 오랫동안 좀 할 수 있었습니다. 그 학생들을 보면 아주 똑똑하고 영리하고 또 언어를 위해서 외국에서도 공부를 훈련하고 오신 아주 영재들이 많아요. 아, 그들을 봤을 때 정말 여성 목회자들에 대한 미래가 굉장히 밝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근데 저는 어, 교회에서의 굉장히 중요한 사역들도 잘 감당했으면 좋겠지만 학교나 또 엔지오 단체나 저는 씨지엔 티비에서도 막 활용을 해서 정말 그들이 갖고 있는 많은 은사들이 팍팍 튀어가지고요.
음. 교회 목회뿐 아니라 다양한 곳에서.
네, 그래서 그렇게 그냥 그 은사대로 전문적으로 잘 사-, 쓰임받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있습니다.
예. 예. 우리 권오향 목사님은. 음.
저는 이제 후배 목사님들에게 정말 부르심이 분명한가를 물어보고 싶어요.
예.
예, 여성 목회자의 길이 예, 참 하다가 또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중간에 포기하고 <laughs> 싶어질 때도 많이 있는데 하나님의 부르심이 분명하다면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순종하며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부르심을 꼭 확인하라고 말씀하고 싶습니다.
예, 우리 유영순 목사님.
일단 doing을 뭘 할까를 생각하지 마시고 어, being, 존재, 나라는 존재가 하나님 앞에 어떤 사람인지를, 또 내가 얼마나 행복한지, 얼마나 기쁜지 그걸 잘 준비되어 있으면 결국 내 안에 있는 것밖에 흘려보낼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참 좋은 하나님의 사람 되십시오. 그러면 음, 목사님들이 말씀하신 것처럼 부르심이나 또 전문적인 것들은 그 외에 얼마든지 기쁘게 감사하게 잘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여러분 때문에 살아나는 귀한 분들이 많을 거라고 저는 <laughs> 믿습니다.
아멘.
네.
예전에 그 홍정길 목사님이 은퇴하시면서 그 후배들에게 조언처럼 한마디를 하셨어요. 예수 잘 믿으십시오.
네.
<laughs> 다른 말이 필요 없이 예수님 잘 믿으면 좋은 목회자다. 그런 이야기를 해주시는데 굉장히 공감이 갔습니다. 네, 이번에는 저희가 오엑스 퀴즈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걸 좀 이렇게 들어주십시오. <laughs> 예. 질문을 두 가지만 드릴 겁니다. 하나는요. 나는 목사가 된 것을 후회한 적이 있다. 있으면 O, 없으면 X. 하나, 둘, 셋. 후회한 적이 없고 반.
반.
오케이. 어, 후회한 적이 없으십니까?
네, 후회한 적 없습니다.
할렐루야. 그 이유는?
네. <laughs> 음, 제가 목사하기 전에 학교 선생님이었거든요.
예.
근데 제가 다시 태어난다 그래도 학교 선생님보다는 목사를 할 것 같아요.
목사님이, 예.
왜냐하면 가깝게 늘 하나님 안에 있을 수 있어서 좋고요. 그 다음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볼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 권 목사님도,
네, 저는 제가 젊은 나이에 남편이 돌아가시고 혼자 됐을 때 주변에서 다들 신학을 해야 된다고 그렇게 권면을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아니 혼자 됐다고 무조건 신학하느냐, 나는 싫다 하고 거절을 하고 거부를 한 시간이 있었거든요.
예. 음.
근데 하나님 부르시고 나서 신학을 하고 목회 안수를 받고 하면서 절대 이제는 거절하거나 거부하지 않겠다라는 마음을 작심을 하고 <laughs> 시작을 했어요.
음. 아,
또 무엇보다도 목회하면서 또 여인들이 살아나고 또 제가 또 주님 안에서 더 회복되고 하는 것들을 경험하면서 그것은 하나님이 주신 특별한 은혜다라는 생각을 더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우리 김현실 목사님은 세모였어요?
아, 세모 반.
음, 예.
아, 후회한 적은 없는데요. 한 번 갈등한 적이 있어요.
예. 음.
제가 신학하고 반대도 좀 있었기 때문에 한 번은 남편에게 물었죠.
예.
내가 계속 사역을 하는 게 좋겠냐, 신학을 하는 게 좋겠냐 했더니 네가 선택한 건데 알아서 해라 그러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저희 아들이 아들한테 엄마가 공부도 하고 밥도 못 해주고 사역하는 바쁜데 엄마 그만할까? 그랬더니 엄마 그만두지 마세요 막 이러고 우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제가 선택하고 책임을 져야 되는구나.
음.
그래서 갈등했던 시간들이 잠깐 있었는데 주님 안에서 예, 감당하기로 결정하고 지금까지 왔습니다.
예. 예, 아까 온전히 그 fully support 하지 않았던 남편에 대한 이야기를 <laughs> 잠깐 했었는데 그때 갈등이 됐었군요. 그럼 다시 한번 나는 여성 목회자가 되어서 정말로 보람되고 감사했던 적이 있다.
네.
O or X 다 오셨군요. 예, 우리 유 목사님.
숨 쉬는 순간마다 <laughs> 감사했던 것 같아요. 음, 행복했고요.
음.
그다음에 제 안에 열정이 좀 있는 사람인데 그 열정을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한테 제가 쏟을 수 있는 게 늘 감격이었습니다. 어, 말씀을 늘 가까이 할 수 있고 말씀을 드렸을 때 그 말씀대로 되어지는 그 놀라운 역사들, 그러니까 말씀이 하나님이고 말씀이 능력임을 날마다 경험할 수 있는 게 하나님 제 인생 가운데 주신 귀한 선물이고 축복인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예, 정말 그 이십여 년의 그 목회자를 한마디로 매일매일이 감사였다라고 정리하시네요. 아유, 너무나 귀합니다. 우리 권오향 목사님.
네, 저는 하나님이 목사로 부르신 것은 부족하고 연약한 나, 저 때문이었구나 하는 생각을 많이 하게 돼요. 목사가 아니었으면 예, 또 그만큼 음, 전심으로 예배하고 말씀 보고 기도했을까 하는 <laughs> 생각들을 하기도 합니다.
음. 저도 그런 생각 한 적 있어요.
저도요.
하나님, 여기 부른 게 저 때문에 저 가르치려고
<laughs>
네.
부르신 거 아니에요? 이런 생각 한 적 있어요.
저도요. 그
예.
그래서
생각은 매일 해요.
우리 너무 약하거든요.
<laughs> 네.
뭐 목사라고 뭐 다 된 게 아니고 나를 여기서 벗어나지 않도록 이 자리에 세우셨구나. 그런 생각 자주 했거든요.
맞습니다. 네.
근데 정말 반갑네요. 목사님도 그랬다니까.
어, 맨날 그래요.
그러니까 뭐 할 말이 없죠.
<laughs> 예.
<laughs> 감사할 뿐이에요.
<laughs>
예. 우리 김현실 목사님은.
저는 하여튼 모든 세 분의 목사님과 아주 공감을 하고요. 가족 모임마다 어쨌든 제가 참석을 하잖아요. 축도가 있는 예배를 드릴 수 있어서 가족들이 다 예배 안에 서게 돼서 그게 감사한 것 같아요.
아, 내가 축도할 수 있어서, 예, 아유, 목사의 그 고유한 그 축도권을 가정에서 할 수 있어서, 예.
네. 어, 그래서 그 축복 기도를 믿지 않는 어르신이 꼭 기다리세요. 일 년에 한 번은 사 세대가 모여서 다 큰 예배를 드리는데, 그래서 예배 드리고 축도를 딱 해드리면, 예, 좋아하시고, 이제 요번 일월 달에 모이면 세례를 받기로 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못 모여가지고, 네, 예, 코로나 때문에 못 모여서, 어, 그 추석이라도 모이면 그때 꼭 세례를 드리려고 합니다.
아, 그렇군요. 음. 어, 진짜요? 가족, 가족에서. 예, 너무 좋네요. 예. 아유, 좋네요. 여성 사역이라는 게 교회, 한국 교회에 있지 않을 때 하 목사님께서 여성 대상으로 하는 사역을 어, 새롭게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처음 해보면서 이것을 배우면서 이것을 이십이 년 차로 이렇게 오고 있습니다. 하 목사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어, 담임 목사님이 이 꿈을 꾸어야지 여성사역이 시작이 된다. 아무리 밑에서 여성사역이 여성사역해요 해도 소용없고 그 교회의 리더가 이것을 꿈꾸어야 이렇게 자리를 펴게 되고 여성사역이 시작된다라는 그 말씀이 기억이 납니다. 온누리교회 여성사역의 시작은 하용조 목사님께서 시작하셨고 또 그 뒤를 이어서 이재훈 목사님께서 계속 여성사역을 격려하시면서 여성들을 바라보게 하시고 이렇게 살리고자 하는 마음, 그 비전이 있었기에 지금도 이렇게 아름다운 여성 교역자들이 여기서 사역하고 또 보람있게 함께 나아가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 다 캠퍼스에 흩어져 계시는 저희 여성 교역자들이세요. 어, 늘 만나면 반갑게 서로 인사하시고요. 어, 주의 사랑 나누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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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